너라면 이런 날 기다릴 수 있을까? 저 달이 떨어져도 난 아직까지 그대로 일 텐데 막다른 길이라고 또 혼자.
쓰면 될 듯 천천히.
음, 뭐, 형도 금방.
아, 오빠 뭔가 영호상인데.
어 영어 느낌 있다.
아 맞다 저 브이로그 찍어도 돼요?
아 진. 아니 근데 네 동물원 가면 무슨 동물 할라 했어?
아 정보를 해야 되는 거야? 근데 <laughs> 여기서 인상 깊은 동물, 동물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범인 샀습니다.
아니 어? 아 그래? 아 근데 네 뭔가 흰...
아 그 색깔 바뀌는 마법 가루? 그거 없는데.
칫솔이 3 플러스 1인데 3개가 없어요.
아니 오는 길에 다 그 한 개 왔던데?
이
그래?
어.
글베이가 씨발 어디
아니 나 아니 나
아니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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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세 개 가져갔지.
잘렸나 회사.
아니 아니 하나 들고 왔어. 소세지를 하고 있다 지금.
어, 오빠 너무 탔는데?
오빠 죽고 있는데?
냉채 준호.
응.
음, 음 그냥 먹고 있는데 그냥.
돈만 따뜻함. 야 하나 물어 니도.
야, 그거 진짜 대박이다.
내 구도인데?
진짜 10년 만에 감자로 쿠킹 호일 싸서 여기에 넣기 vs 불이 먼저 꺼지기.
네.
개인적으로 불이 먼저 꺼진다에 한 표를 걸어. 70kg 미만은 등받이 없는 거 써라. 자, 80 미만.
안 움직이잖아요, 형. 자꾸 싫어하니까 하면.
어?
아 요새 살이 많이 쪄가지고.
80kg 미만이면 전기 안 된다고요.
옥순이한테 왜 그래 영철아. <laughs> 그러면 짜장면 혼자 먹어야 돼. 자 오늘 술 먹기 전에 첫인상 투표합니다. <laughs> 한 표도 못 받는 사람은 내일 설거지 해야 돼요.
아
<laughs> 그 지금부터 물밑 작업 들어가야지. 나 봐봐 벌써부터 옥순이 지금 꼬실라고. 좋아하지도 않는 마시멜로.
준다는데 준다는데.
아 준대?
진짜 어렵다. 첫인상. <laughs> 누구 하지?
아, 나 처음으로 성공했어.
자 이제 그 야 초등학교 때 그거 있잖아. 촛불 집회라 하나? 그 뭐라 하냐? 어.
아 다 같이 양초
쥐불놀이?
아니
아니지 아니지.
양초 해가지고
아니 쥐불놀이 말고 촛불 집회라 하나? 그 있잖아 뭐 이상 종이컵 이래 들고 막 아니 아니 양심의 불 같은 소리 하네.
아 양심의 불?
자 집에 있는 엄마 생각하세요.
어 엄마 지 어 그, 그 뭐라 하지?
엄마 보고 아.
촛불 타임? 촛불 하나? 건파이 하자.
겜발.
아 이거 뭐?
BHC랑 BHC. BHC가 하나밖에 없네.
뭔 감성이 좀 있어.
아 그래?
그 노래 틀어주는 거야 다음 곡으로?
No.
어? 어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내끼 내끼 센.
내 기억.
틀면 되겠다.
아 처음 보는 하필 하필 처음 보는 친구냐?
애니메이션 OST들.
야 이게 진짜 너의 이름은 무조건 맞지?
진짜 아니.
아 진짜 아니라고?
아니 진짜고.
나니?
날씨?
이거 이거 알더라고. 진짜 100% 너의 이름은.
어, 내년에 30이야?
진짜 너무한 사람이다.
아니 올해도 훔치는 사람 있어.
니 너무한 사람이다 니는.
야, 니, 니 양쪽에 60 있는데? 왜?
괜찮아. 30 좋아.
아, 맞네, 진짜.
어.
어떡해요.
아 나만 그러지 말고. 나만. 어 이- 진짜 너의 이름은.
어?
저, 맞아, 맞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감자 어디 어디 갖고 오노?
순서가
야, 아닌가?
와, 야 진짜 좋. 괜찮은데.
아, 여기, 여기 하나.
여기, 여기 백수 하나.
준호 안에 있나?
응.
준호 소주잔이 없다.
저는 비빔면 만드는 중.
아, 그럴래?
그래 좀, 어, 야.
오빠, 오빠, 이리, 일로 와.
이제 나 소, 소주 먹자.
아, 의자라.
뭐야? 초장 찍어 먹는 사람 누군데?
가리비.
아, 아 깜짝 놀랐네.
아 아까비. 식, 식수라고 있었는데.
야, 그럼 말하면 안 되겠다. 엄마 딴 사람 갖고 싶어.
짠.
누가 있으면 좋 있어 있어도 없다 하면 없어진다니까.
네 외동이잖아. 알겠나?
그 그 휴대폰을 봤는데
이나 끊어라.
Tomorrow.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6.
연하게 한 개. 아이스 초코.
뭐 뿌려보고 싶지 않았어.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
사우나 가야 되나?
왜 갑자기 싸우나, 내가.
여기 앞에 있어. 헬스 1개월 무료인데 1개월만 하고 가실? 테라피 갈래? 당구 클럽 가실?
아니 당구 진짜 잘치.
저기 주유소 있다. 기름 넣고 가자. 길거리에 차가 많지 근데 이런 사람
여기 왜 차?
여기다.
얘 차.
알지.
파이팅.
끝.